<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앞으로 살펴볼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은 그동안 살펴본 전장들과는 완전히 다른 반전을 가지고 옵니다. 왜냐하면 회복에 대해, 구원에 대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에 예루살렘에 그리고 바벨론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들을 세워 바벨론의 심판을 받아들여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칠십 년이 됨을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참 선지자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과의 논쟁하며 영적 싸움을 계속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십 장과 앞으로 삼십일 장은 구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다시 삼십이 장서부터는 심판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결국 오늘 본문은 수많은 심판들의 이야기들 속에 구원의 이야기를 강조하는 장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 속에서도 소망을 갖게 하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심판과 구원이 함께 공존합니다. 그래서 심판 없는 구원도 없고 구원 없는 심판도 없습니다. 이 둘은 동전의 양면처럼 항상 함께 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가 있습니다. 큰 죄든 작은 죄든 결과는 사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망이란 하나님과의 단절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되십니다. 그래서 죄와는 함께할 수 없는 분 되십니다. 그래서 큰 죄든 작은 죄든 사람은 하나님과 분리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을 영적 사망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들 모두는 큰 죄든 작은 죄든 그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만 우리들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길, 즉 구원의 길을 주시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그 구원의 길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회복을, 구원을 약속해 주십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의 회복은 그들이 회개를 했기 때문에 얻어지는 회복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누리게 되는 회복이자 구원의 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정한 심판의 기간이 칠십 년이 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칠십 년이 지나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은혜는 우리가 어떤 선행을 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마음의 변화를 위해 주어지는 것이 은혜가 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레미야에게 임한 구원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구체적인 심판과 구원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예레미야에게 임한 구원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일 절에는 이제는 익숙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일러준 모든 말들을 기록하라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사실 이 말씀을 실제적으로 기록한 자는 삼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 바룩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면 말씀을 기록하라 명령을 받은 자는 예레미야이지만 그 말씀을 실질적으로 기록한 자는 바룩이 됩니다. 그리고 삼 절에 하나님이 기록하라 하신 그 말씀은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이후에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 있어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작은 심판을 견디게 하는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됨을 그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레미야에게 임한 구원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구체적인 심판과 구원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시니라. 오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육 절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칠 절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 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라. 그러나 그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팔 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구 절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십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십일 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대상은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됩니다. 그리고 오 절에 심판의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사람들이 무서워 떠는 그 소리로 인하여 그들 또한 두려워하게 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평안이 사라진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모든 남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겁에 질려 여자가 해산하는 고통을 가질 때의 허리를 잡는 모습처럼 얼굴에는 겁이 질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야곱의 때라는 것은 야곱을 통해 열두 지파가 나왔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은 것처럼 모든 이스라엘의 환난의 때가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칠 절 중간에 보시면 그러나로 시작을 하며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회복은 그들의 회개로 인한 회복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구원이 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구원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리고 주변 나라들에게 만들어 목에 걸라 말했던 그 멍에를 하나님이 직접 끊으실 것이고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다. 노예로 그들 밑에 들어가서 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 그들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세운 새로운 다윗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 왕은 다윗 후손으로 오게 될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야곱으로 부르시며 다섯 가지로 회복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놀라지 말라. 세 번째는 구원하시겠다. 네 번째는 태평과 안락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더 이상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일 절에 이는 여호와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지만 심판의 도구로 삼았던 이방 나라들은, 특별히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등장하는데 그러나로 시작을 하며 법에 따라 징계하실 것과 결코 무조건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은 구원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시간임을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반드시 그에 합당한 반응이 있어야 함을 간접적으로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심판과 구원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동안의 심판의 말씀에서 구원을 말하는 전환점을 갖는 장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 소망의 말씀을, 이 회복의 말씀을 기록하라라고 예레미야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칠십 년의 징계의 시간을 이곳에 소망을 두고 견뎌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심판도 선명하게 말씀하시지만 구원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들 모두는 징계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에는 두 가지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심판은 작은 심판이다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작은 심판은 저와 여러분들을 돌아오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심판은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 마지막 심판 이후에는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수가 없는 마지막 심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심판 때가 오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이 작은 심판의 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두 번째로 오시기 전까지의 모든 작은 심판들은 회복을 위한 심판이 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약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작은 심판을 주셨다라면 불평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 본문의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칠십 년의 징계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칠십 년 이후에 회복시키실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끝까지 신뢰해야 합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끊임없이 반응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오늘 하루는, 우리들의 삶은 은혜로 주어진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죄로 인해 내게 임한 작은 심판으로 불평하는 자가 아닌 다시 회복시켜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들 모두는 광야 사십 년 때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찼던 이스라엘과 다를 것이 없는 자들입니다. 이제는 그 불평 불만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미 예수님을 통하여 넉넉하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보게 하소서. 예수님을 통해 다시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할 수 있는 그 삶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제는 하나님께 근심이 되는 자가 아닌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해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